네, 자, 지금부터 자, 이제 이 지, 이 시온, 이 시온 놀이터 주인장께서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 이거, 이 박스를 이렇게 흔들고 있죠?
보여주려고.
아, 보여주려고. 보여주려고 박스를, 이 박스 안에 뭐가 있죠? 펜타스톰이 있나?
아니요.
그럼 뭐가 있어요?
당연히 프로넥스, 프로레스큐 X죠.
감기 걸렸어요?
응.
자, 박스 열고 있어요. 과연, 어? 저 네모난 건 뭐죠? 네모난 건 뭐예요, 이거? 어? 말씀해 주세요.
네모난 건 큐브입니다.
네, 큐브라고 합니다. 우리 큐브라고. 어? 어? 이건 뭐예요? 이거 뭐야?
이게 프로레스큐 X입니다.
경찰차. 아, 그렇군요. 자, 노래 한 곡 불러주시죠.
Hello hello <clears throat> 나의 친구 카봇 우리들의 용감한 친구 언제나 위험할 때 큐브를 돌려봐요. Hello hello 카봇 카봇 너무너무 좋아 너무너무 맛있어. Hello hello 카봇 카봇 우리들의 비밀 로봇 자동차 카봇. 무슨 일이 생길 때로 Hello 언제든지 불러봐요. Hello 오 나쁜 악당 물리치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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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봇 음, 음, 카봇 음, 또봇.
네. 감기 걸려가지고 노래가 약간 갈리긴 하지만 그래도 잘 불렀습니다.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이거는 팔 빼는 겁니다. 합체 풀기 위해서.
아, 그렇구나. 와, 오, 신기하네. 저 붙었어요. 이건 뭐 하는 장면? 어, 합체. 이야. 어, 이것도 뭐 하는 거예요?
이것도 합체 풀기 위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건 다 합체 풀기 위해 하는 거예요.
합체를 풀기 위해서 비행기네요.
아니에요. 전투기예요.
전투기라고 합니다. 비행기가 아니라 전투기입니다. 아, 드디어 조립이 다 됐고 지금 이제 정리정돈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 다리만 남았어요. 맞죠?
네.
어, 응.
이제 또봇 노래를 부르기 하겠습니다.
네, 불러주세요. 레디, 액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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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높은 태양으로 비춰온 곳에서 마타너 최강 소대 음, 우리는 명예 히어로 우리 모두 힘을 모아 또 길을 돌린다럼 우리 절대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어. 휘휘휘휘 비토리 우주 최강 또봇 지구의 평을 수월 지켜내는 우리는 최강 히어로 휘휘휘휘 비토리 우주 최강 또봇 지구의 평을 수월하는 우리는 최강 히어로 도시를 어지럽히던 나쁜 악당들 사건 모두 다 해결한다. 최강 모션 청사들 휘 휘휘휘휘 비토리 우주 최강 또봇 지구의 평을 수월하는 우리는 최강 히어로 휘휘휘휘 비토리 우주 최강 또봇 지구의 평을 수월하는 우리는 최강 히어로. 음,
아, 너무 감동적입니다. 자, 이건 뭐 하는 장면이죠?
이거는 아까 푸, 프론 레스큐 액션이었는데 이건 경찰 프론입니다.
음. 아, 경찰 프론. 경찰은 도둑을 잡는 건가요?
네.
어, 도둑을 어떻게 잡아요? 와. 아유, 이거 조립하기 힘들겠다. 순식간에 뚝딱. 또 다른 노래 없어요?
또 다른 또 노래 있어요.
네, 불러주세요. 큐!
어, 맨 처음만 안 부를게요. 맨 마지막을 부를게요.
네. 네, 처음에는 까먹었으니까 맨 마지막만 불러주세요.
또봇 transformation 이런 장면만 부를게요.
네.
또봇 transformation 아이고 아이고 유고 유고 이고 또봇 또봇 주 마음이 하나 되어 두려울 게 없어. 아이고 아이고 유고 유고 이고 또봇 또봇 악당이 나타나라 출동한다. 또 음, 저, 흥, 까먹었어요.
까먹었어요? 시작. 까먹었어요. 까먹었습니다. 까먹었어요. 까먹었어.
아, 아.
에, 에. 자, 이건 뭐죠? 오, 되게 이것도 멋있다.
이제 다른 또봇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네, 자, 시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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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높은 태양으로 비터 오르렴 힘차게 달려나가자. 힘차게 달려나가자. 음, 우리는 지구의 히어로. 음, 신비로운 부지런과 또봇이 함께라럼 우리 절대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어. 휘휘휘휘 비토리 우주 최강 또봇비 지구의 평을 수호하는 우리는 최강 히어로. 휘휘휘 비토리 우주 최강 또봇비 지구의 평을 수호하는 우리는 최강 히어로. 도시를 어지럼피려는 나쁜 악당들 또봇이 꿈이나 지킬 거야. 최강 무장 천사들 휘휘휘 비토리 우주 최강 또봇비. 음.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 만들어나고 고생하고 노래 부르느라고 고생 많았고요. 어, 이게 다 만든 거죠? 이렇게.
네.